지난주는 그 사영리 하셨죠?
네.
네. 혹시 사영리를 누구한테 한번 해보신 분? 안 하셨네. 이걸 꼭 정말로 꼭 해봐야 돼요. 왜냐하면 자기가 하면서 확신이 더 생길 수 있고요. 결국에 복음을 전해주고 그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입으로 시인하면 반드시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꼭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이거 누구한테 할까요? 기도하면 첫 번째 떠오르는 사람에게 하세요. 꼭 그렇게 해보세요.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요, 우리가 인간적으로 잘해준 거는 그냥 이 세상에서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영혼이 구원받는다는 것은 영원히 복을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꼭 사영리를 해주시고, 이 성령 충만한 사람은 교회에 나오지만 조금 연약한 사람이나 좀 믿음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에게 꼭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내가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꼭 해보시고, 우리가 교회 다니면 다 성령 충만 받고 싶어요. 첫 번째 기도 제목을 다 그렇게 말하거든요. 그럼 성령 충만이 뭐이길래 그렇게 말을 한가 오늘 보시게요. 첫 번째 장을 넘겨보시면 자, 2페이지에 그랬죠? 그 우게 같이 읽어볼까요? 그리스도인이 성령 충만을 알고 끊임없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면 하루하루 기쁘고 흥미진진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정말 이걸 맛봐야 돼요. 아, 하나님이 인도하셨구나. 하나님이 하셨구나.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우리 마음에 어떤 감동을 줄 때 순종하면 이런 일이 일어나요.
아멘.
왜냐하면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잖아요. 자, 첫 번째, 그러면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이란 뭔가? 지난번에 사영리에도 두 가지 그림 봤지요.
네.
자, 첫 번째 그림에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그 동그라미를 보세요. 동그라미가 이 자기 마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마음 안에 제일 가운데 중요한 자리에 누가 있죠? 십자가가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삶이 성령 충만한 삶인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 해놓고 내 맘대로 살아본다. 그 옆에 그림 볼까요? 똑같은 마음이지만 예수님을 이렇게 마음속에 받아들였어요. 그렇지만 어떻게 하죠?
제일 잘 중앙에 누가 앉아 있어요?
아.
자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 교회는 다니기는 다녀. 그러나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때는 같이 드린 것 같은데 밖에 나가서는 내 마음대로 하는 거거든요.
음,
이거는 육에 속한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래요.
음,
그래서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중심에 계시고 또 모든 삶을 주님께 맡겼어요.
음,
내가 주장하지 않아요.
음,
어떤 머리에 딱 생겼으면 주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 왜 이런 일이 생겼죠? 주님 이 일을 통해서 내가 뭘 할까요? 뭘 배울 수 있을까요?
음, 네.
우리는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마음으로라도. 오늘 누구 만나요? 약속이 있어요. 하나님 그 사람과 이런 약속이 있는데 그곳에서 내게 할 말을 주시고 그 사람 마음을 감동해 주셔서 꼭 내가 그 약속을 이루게 해 주시라고 꼭 기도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음, 음, 음.
이렇게 살면요. 아, 성령 인도하셨네? 전도할 때도 그러거든요.
음.
무심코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늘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만나게 하는 거예요. 자, 밑에 파란색 같이 읽어볼까요?
신령.
영적인 사람, 성령님께 속한 사람은 모든 것을 제대로 살펴 옳게 판단하지만 자기 자신은 세상 사람들의 판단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내가 오히려 다른 사람을 분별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다른 사람이 저 사람 이상하다, 저 사람 왜 저래? 이렇게 비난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성령님께 속한 사람, 영적인 사람. 그래서 늘 성령을 의지하고 이렇게 물어보고, 이게 동행인 거예요. 자, 두 번째 세상적인 그리스도는 그 밑에 뭐라 그랬습니까? 같이 읽어볼까요? 그리스도를 영접했으나 모든 일을 자기 힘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주님은 교회에다가 놔두고 밖에 나가서는 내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이거는 육에 속한 사람이고, 그 성경 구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파란색. 형제들이여, 여러분은 여전히 육에 속한 세상적인 사람입니다. 지금 여러분 가운데 시기와 다툼이 있다는 사실이 바로 여러분이 육에 속한 세상적인, 좀 달라요?
이게 책이 달라.
조금 달라졌네요. 자, 그러거든요. 그래서 육신에 속한 사람의 첫 번째 증상이 뭐라고 했어요? 시기와 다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누가 잘 되면 축하해주지 않고 시기심이 일어나고, 또 조금만 내 마음에 거슬리면 막 다투게 되고, 이게 바로 육에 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는 좀 다르게 나왔네요. 똑같은 고린도전서 3장인데 그거 같이 읽어볼까요? 형제들아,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를 대함과 같이 아니하라. 내가 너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니라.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하려 함이냐. 사람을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이게 젖을 먹고 밥으로 먹지 않는다는 말은 자기한테 좋은 말, 달콤한 말만 좋아하고, 아, 너 이거 바르게 해봐, 이런 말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성령에 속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자꾸 주님을 불러야 돼요. 주님. 그래서 주님을 자꾸 부르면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은 이 두 그림 중에 어디에 속한가요? 왔다 갔다 하시죠? 믿음이 있고 좀 기분이 좋을 때는 성령님이 나를 주장하는 것 같아. 막 화가 나고 막 누구하고 싸움을 했다. 그러면 그냥 완전히 내가 주인 돼서 사는 것 같죠. 그러나 이게 이제 다 나중에 나오거든요. 자, 하나님을 다음 페이지 볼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풍성하고 열매 맺는 생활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자, 같이 읽어보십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래서 풍성한 삶이란 거는 막 뭐가 많이 있어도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적게 있고 평안해도 감사하는 거, 이게 풍성한 삶이거든요. 왜? 하나님이 주인이시니까 내가 필요할 때 다 주신다는 확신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말은 주님을 늘 생각하라는 거예요. 무슨 일이든지 주님을 늘 생각하는 것이 붙어 있는 삶이에요. 전혀 생각 안 한다. 그럼 떨어지겠죠. 그래서 나무에서 끊어지면 말라 불에 태워버린다 그랬어요.
열매가 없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말씀 같이 읽읍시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까 첫 번째 그림처럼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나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면 이런 열매가 맺는다는 것이에요. 성령의 9가지 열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열매가 많은 사람을 믿음이 좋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막 이렇게 뭔가 열성적으로 하는 사람을 믿음이 좋다 하기보다도 아, 저런 열매가 있구나. 저분이 바로 예수님 닮은 사람이구나. 저분이 바로 성령의 사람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분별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자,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예, 그죠? 예수님이 주인 되죠. 오른쪽에 보면 첫 번째가 뭐죠? 예수 중심의 생활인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막 내가 먼저 화내고 내가 먼저 선택하고 내가 먼저 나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왜 이 일이 있게 하셨나? 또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나? 예수님은 이 일로 통해서 나에게 뭘 하기를 원하는가? 나의 어떤 부분이 다듬어지기를 원하는가? 또 이 일을 통해서 나에게 어떤 유익을 주시려는가? 늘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중심의 생활, 그 다음에 응답받는 기도 생활. 반드시 이렇게 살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깨달음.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 오늘 야, 하나님 나를 선택하셨구나. 정말로 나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함부로 살 수 없어. 이런 마음이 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을 듣고도 제가 물어보거든요. 오늘 말씀 들을 때 뭐가 마음에 와 닿았어요? 그러면 대답을 못해요. 근데 꼭 그거를 이렇게 깨닫는 마음을 주시라고 교회 출발하면서 또 저녁에 자면서 오늘 아침에 교회 오면서 그렇게 기도하고 오셔야 돼요.
음.
그 다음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순종하고 성령의 권능을 받고 또 전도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감사하고 풍성한 삶인데 다른 사람에게도 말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사역일을 누군가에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음.
그 사람이 듣든 안 듣든지 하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에게 가장 친한 사람이 있었는데 예수님도 전해주지 않고 복음도 전해주지 않으면 그 사람이 죽었어요. 지옥에 갔어요. 그럼 여러분은 엄청 원망할 거예요.
음.
왜 자기만 구원받고 나한테 말 안 해줬지?
왜 이렇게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걸 확실히 말 안 해줬지? 아마 이럴 거예요. 자, 일상생활의 작은 부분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영적으로 계속 성장할 때 이런 특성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체크를 해봐요. 나는 늘 주님 생각하는가? 아침에 잠자고 일어났을 때 무슨 생각을 하고 일어나세요?
감사합니다.
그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세요. 이렇게 일어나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 생각 없이 일어나고 그런가? 아니면 교회 오실 때도 무슨 생각을 하고 오시는가? 그래서 예수님 중심의 삶을 살면 저절로 열매가 맺는다 그랬잖아요. 성령의 열매는. 자, 그 다음 장을 볼까요? 그 다음에 세상적인 그리스도인은 풍성하고 열매 맺는 생활을 누릴 수 없어요. 자, 네 가지 말씀이 나와요. 같이 읽어볼까요? 그는 하나님의 사랑과 죄 용서함과 성령의 능력에 대해 모르거나 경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는 기복이 심한 영적 생활을 합니다. 그는 자기 힘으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옳은 일을 하고 싶어도 자신의 힘으로는 할 수 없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는 신앙생활에 성령의 능력을 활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힘들어하는 거예요. 아, 믿음으로 사는 거는 이렇게 기쁘고 감사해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되는 거는 세상적인 그리스도인. 다시 말하면 내 마음의 주인이 예수님이 아니다는 거예요. 내가 주인 돼서 살려고 하니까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해야 된다. 아까 기복이 심한 영적 생활이죠. 어쩔 때는 너무 기쁘고 감사한데 어쩔 때는 막 천국과 지옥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복이 심한 생활을 한다. 자, 세상적인 그리스도인 그거 보이죠? 내가 주인인 사람이죠. 거기도 증상이 나타나요. 자, 읽어볼까요? 영적 자원에 대한 무지, 불신앙, 불순종, 율법적 태도, 시기, 근심, 걱정, 죄책감, 삶의 목적이 없음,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을 잃음, 성경 공부에 대한 열정이 식음, 기도를 게을리함. 이게 많이 나한테 해당된다. 그러면 아, 내가 진짜 세상적인 그리스도인이구나. 교회에 발을 디디는 디뎌도 자꾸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고 있구나. 자기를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자, 중요한 빨간 글씨 같이 읽어볼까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면서도 계속해서 죄를 짓는 사람은 전혀 그리스도인이 아닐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죠? 나 크리스찬이야. 그러면서도 아무렇게나 살고 죄를 짓고 살면 그 속에 진짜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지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전혀 그리스도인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풍성하고 열매 맺는 생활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파란색 페이지 8쪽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 자, 거기 갈라디아 2장 20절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예수 믿으면 제일 먼저 외우는 구절이 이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나는 죽었습니다. 여러분이 막 걱정이 막 어떤 일을 생각하면서 막 걱정이 스물스물 올라오면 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내 안에는 주님이 살아계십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 돼요. 말을. 또 학생들도 공부하다가 뭐가 잘 안 풀리고 막 걱정이 되는 거예요. 나는 십자가에 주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내 안에는 주님이 사십니다. 주님은 지혜와 능력이 크신 분이잖아요. 지혜와 계시의 영이 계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다스려 주십니다. 그 다음에 성령님은 어떤 분인가? 성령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한 순간부터 항상 우리 안에 계신 영으로 계시잖아요. 성령께서 모든 그리스도인 안에 살아계시지만 모든 그리스도인이 다 성령으로 충만한 건 아니다는 거죠. 모시기는 모셨어요. 그렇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안 살고 자꾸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그건 성령 충만한 삶이 아니다는 것이에요. 성령은 목마른 사람에게 필요한 생수와 같이 풍성한 삶의 원천입니다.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만 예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사람은 자꾸 예수님을 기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꾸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 살려고 하는 거예요. 학생들의 목표도 막 내가 잘해가지고 막 좋은 대학 가고 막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거야. 이렇게 결정을 하는 마음이 성령이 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마음이라는 것이에요. 성령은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신다는 거죠. 자, 사도행전 1장 8절 같이 읽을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는 것이에요.
30분 됐으니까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 책이 적다 해서 무시하면 안 돼요. 수 없는 많이 했으니까 여러 번 보시고요. 다음 주에 그 뒤에도 읽어보시고 다음 주에 끝을 맺겠는데, 사역이요. 많은 사람 이게 경험하고 간증해 보면 일단 영접만 하면 성령이 임해요. 변화되니까 여러분 약간 뭐 숙제로 해보십시오. 내가 이야기했죠. 처음 개척해서 하는데 그들이 이제 소수가 모여서 공부하죠. 다 점검하죠. 그 부담이 된 거야. 그리고 이제 자기 남편한테 한 거지. 나 이거 숙제 좀 해봐. 영접한 거야 그대로. 그런데 이분이 막 컴퓨터를 다룬 분이라 머리가 아파갖고 막 늘 막 신경을 많이 쓰고, 그게 이제 술을 많이 먹어. 잊어버리려니까 막. 그래갖고 늘 자동차 사고 내고 음주운전 사고 내고 이러는데, 영접을 하고는 잠을 자는데 꿈도 새롭게 꾸고 마음이 달라져 본 거야. 그래갖고는 교회 나왔더라니까 지금까지 나오고 있어. 30년 넘었는데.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하여간에 예수님이 그 안에 오신다는 건 이건 엄청난 변화가 올 수 있어요. 진짜로 영접하면 돼요. 그냥 어떻게 그냥 그대로 따라서 하면 돼요. 설명을 해주고, 인간은 이 타락성과 죄성이 있는 인간 고장나는데 이거 안 되지. 예수님 생명의 성령 예수님 오셔야지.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도 해보고 자녀도 해보고 가까운 숙제다 좀 하자 그러면 돼요. 그래서 믿는 사람이 또 해볼 필요가 있어요. 하면서 또 커지는 거예요. 이것은 이제 내일 다시 이야기해. 일단 영접해보고 믿음으로 살고 성령 충만은 하루아침에 될 일은 아닙니다. 이것은 안 된다고 고민할 건 아니나 공부는 해야 되니까 하는 겁니다. 한번 기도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주님 집에 왔는데 우리가 성령 충만을 오늘 공부합니다. 성령을 받되 충만하게 하시고 은혜 받고 생명을 얻고 풍성해지는 삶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 책자와 공부를 축복해 주시고
아멘.
특별히 내 가까운 분들 꼭 사랑이 전해서 예수를 영접하고 생명 얻는 기회 되게 하시고 믿는 자는 그냥 믿는 것이 아니라 더 성령의 능력, 성령의 힘, 성령 충만받는 삶 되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